어우, 추워요. 저녁 시간입니다. 아, 차들이 빵빵 삐삐빠빵 밀려있네요. 퇴근길이라서 많이 밀려있나 봐요. 뭐하니? 쉬하고 와. 쉬 다 했으면 이리 와. 추워 추워 아가들아. 쉬 다 했어? 얼른 들어와. 아구 추워라, 아구 추워라. 도도 응가할 거야? 얼른 응가하고 와 그럼. 아휴, 추워요. 밖에 춥네요. 아이고야. 애들 옷을 안 입혀갖고 왔더니 춥겠다, 애기들이. 아이고, 얘네들도 날씨가 추우니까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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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들어와, 얼른, 얼른, 얼른 들어와. 콩이 빨리 와. 아이고, 추워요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이리 와, 이리 와. 닦아야지. 빨리 와, 이리 와. 깨끗이 닦고 가자. 어? 알았지? 이리 와.